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이 책에서 배울 이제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한 환경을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시간에 저희가 TensorFlow랑 그다음에 scikit-learn을 배운다고 했었는데요. 이 두 라이브러리 모두 파이썬 API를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책으로 뭔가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파이썬을 설치하고 그다음에 scikit-learn을 설치하고 TensorFlow를 설치하고 최소한 이 세 가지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 세 가지를 설치하기 위해서 또 다른 의존성이 있는 다른 라이브러리들이 또 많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렇게 보통 뭔가 새로 배울 때 내 컴퓨터에다 뭔가 설치하는 일은 꽤 번거롭고 좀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컴퓨터에 뭘 설치하지 않고 구글에서 제공해주는 기능을 사용해서 서비스를 사용해서 모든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이 코랩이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colab.research.google.com 이라고 이렇게 URL이 나와 있습니다. 코랩은 컴퓨터 과학 분야에서 많이 사용하는 주피터 노트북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주피터 노트북은 브라우저에서 바로 파이썬 코드를 실행할 수 있고 실행 결과도 저장할 수 있고 또 문서도 작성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툴인데요. 이 툴을 구글에서 무료로 모든 사람에게 구글 계정만 있으면 무료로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colab.research.google.com으로 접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접속을 하면 최근에 사용할 노트북이랑 그 다음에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되어 있는 거랑 혹은 GitHub에 있는 것도 제가 가져올 수 있습니다. 혹은 제가 로컬에 있는 걸 업로드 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는 그냥 디폴트 기본 화면인 notebooks 밑에 있는 intro.ipython notebook을 그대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은 구글에서 제공해주는 노트북이고요. 이 노트북의 확장자 이름은 ipynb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IPython 노트북 이렇게 많이 부릅니다. 혹은 그냥 뭐 주피터 노트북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혹은 그냥 노트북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만약에 구글 계정이 없다면은 이 화면이 열리긴 하지만 실제로 제가 서비스를 사용할 수는 없어서 구글 계정이 없다면 account.google.com에 sign up으로 들어가셔서 간단하게 구글 계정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비용이 전혀 들지 않고요. 이름과 그다음에 자기가 사용할 Gmail 주소만 정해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구글 계정에 만든 다음에 다시 Colab 화면으로 넘어오셔도 괜찮습니다. 다시 refresh 한번 해주시면 되겠죠. 이 화면을 보면은 지금 제가 제목 부분을 감췄었는데요. 제목 부분을 열면 여기 이 노트북의 제목이 나옵니다. 이거 클릭하면 제목 이름을 바꿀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파일, 수정, 보기 이렇게 메뉴들이 나오고요. 왼쪽에는 이 노트북에 있는 마치 편집기 같은데요. 이런 글들의 제목 부분, 시작하기 뭐 이런 목차 부분이 왼쪽에 나옵니다. X 표시를 누르면 그 차례가 목록이 닫혀지고요. 다시 열 수도 있고요. 네, 화면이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화면을 닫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여기 연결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눌러보시면 호스팅된 runtime의 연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연결을 누르면 실제로 이 브라우저가 머신러닝이나 딥러닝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건 아니겠죠. 브라우저의 능력은 그렇게 아직까지는 강력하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는 구글에 있는 클라우드 서비스, 클라우드에 있는 어떤 computing instance라고 저희가 부르는 어떤 자원에 연결을 해서 여기서 저희가 작성한 코드를, 브라우저에서 작성한 코드를 구글 클라우드에 넘기고 구글 클라우드가 그 코드를 실행해서 결과를 다시 저희 브라우저로 전달을 해줍니다. 그럼 브라우저에서는 그 계산된 결과만 이렇게 보여주는 거겠죠. 네, 그래서 지금 보면 저희가 연결을 방금 해서 연결이 됐는데요. 보면은 파이썬 3 3버전이고요. 그다음에 구글 Compute Engine의 backend에 연결됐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램은 0.74GB, 그다음에 디스크는 12GB, 그 램은 12기가인데 0.74 정도 쓰고 있고요. 디스크는 지금 100기가인데 31기가 정도 이미 다른 OS나 다른 기본 라이브러리 때문에 사용하고 있는 backend에 computing engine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서버에 연결이 된 거죠. 아무런 비용 없이 그냥 이런 머신러닝과 딥러닝 혹은 다른 파이썬 연구를 위해서 무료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혹시 파이썬을 만약에 배워보셨다면 여기서 간단한 파이썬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데요. 먼저 텍스트 셀과 코드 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피터 노트북이나 뭐 Colab 노트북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텍스트를 쓸 수 있는 텍스트 셀이 있고요. 그다음에 코드를 쓸 수 있는 밑에 있는 코드 셀이 있습니다. 눌러보시면 더블 클릭을 하면 그 왼쪽에 편집기가 나타나고요. 오른쪽에는 편집된 결과가 나타납니다. 위에 있는 그 아이콘들은 이 텍스트를 장식하는 여러 가지 옵션들이고요. 책에는 여러 이 각각 아이콘이 어떤 의미를 하고 있는지 설명을 해놓았습니다. 한 번씩 누르거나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간단한 HTML도 입력할 수 있고요. 또 저희가 Markdown이라고 해서 간편하게 쓸 수 있는 어떤 syntax들이 있는데요. 이런 Markdown을 사용해서도 저희가 작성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작성이 끝나면 저희가 ESC 키를 누르면 다시 편집 모드가 취소가 되고 다시 텍스트가 디스플레이 되고요. 그 다음에 셀의 윗부분이나 아랫부분으로 마우스를 이동하면 셀을 추가할 수 있는 작은 버튼이 나타납니다. 혹은 왼쪽 위에 있는 코드나 텍스트 셀을 추가해도 좋고요. 제가 텍스트 셀을 한번 추가했더니 방금 Colaboratory란이라는 요 셀 밑에 새로운 셀이 추가됐는데요. 혼자 공부하는 머신러닝, 딥러닝, 네, 이렇게 텍스트를 쓰고 ESC를 누르면 텍스트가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프로그램만 짜는 게 아니라 프로그램에 관한 설명이랄까 혹은 참고사항이나 여러 가지를 코랩 노트북에 같이 쓸 수 있습니다. 물론 프로그램도 같이 쓸 수 있겠죠. 그래서 프로그램을 코드를 작성하려면 코드 셀을 누르면 네, 방금 제가 만든 텍스트 셀과 시작하기라고 써있는 이 텍스트 셀 사이에 새로운 코드 셀이 추가되는데요. 코드 셀은 그 화면으로 볼 때 금방 차이가 납니다. 왼쪽에 보면 이렇게 실행 버튼 있죠. 그래서 쉽게 알 수 있고요. 만약에 파이썬을 작성해 보신 경험이 있다면 네, Hello World 같은 이런 코드를 제가 실행해 볼 수 있겠죠. 그 Hello World라는 문자열을 출력하는 파이썬 코드고요. 프린트 명령이고요. 왼쪽에 있는 플레이 버튼을 누르셔도 실행이 되고요. 혹은 팝업 도움말에 있는 것처럼 command 팝업, 네, 팝업 도움말엔 중지가 <laughs> 설명이 나오네요. 네. 아니면 요 왼쪽에 있는 요 플레이 아이콘 대신 command enter를 누르셔도 똑같이 실행이 됩니다. 또 Alt enter를 누르면 실행이 되고 그 밑에 새로운 코드 셀을 추가해 주고요.
그다음에 Shift Enter를 누르면 네, 아래로 이동만 합니다. 새로운 셀을 추가하진 않고요. 뭐 등등 이런 몇 가지 기능들이 있고요. 주로 많이 사용하는 건 이제 Command Enter 혹은 윈도우 환경이시라면 Control Enter를 누르시면 지금 마우스 커서가 있는 위치에 코드 셀을 실행하고 바로 그 아래 코드 결과가 나타납니다. 이 주피터 노트북을 저희가 저장할 수 있는데요. 가령 파일에서 드라이브에 사본 저장해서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할 수 있고요. 제가 구글 계정을 만들었기 때문에 구글 드라이브에 기본적으로 저장 공간이 10기가 정도 있나요? 9기가 정도 있나요? 저장 공간이 있죠. 그래서 거기다가 제가 이 노트북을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제가 파이썬 파일로 다운로드 할 수 있고요. IPython 노트북 파일로도 다운로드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노트북 파일로 다운로드 하든지 혹은 드라이브에 이 노트북 사본을 저장을 하면 텍스트도 저장이 되고요. 당연히 코드도 저장이 되고 그다음에 이 코드의 실행 결과도 저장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머신러닝이나 딥러닝, 이 컴퓨터 과학 분야에서 데이터 과학 분야에서 어떤 실험을 하거나 알고리즘을 테스트하거나 어떤 문제에 대해서 분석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 그 결과와 코드와 또 그 문제에 대한 여러 가지 설명들을 이 노트북에 다 담아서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주고 공유하기가 되게 쉽겠죠. 그래서 이 노트북 파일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졌고요. 구글에서도 이렇게 Colab으로 서비스로 구글 계정을 가진 모든 사람이 무료로 구글 클라우드에 있는 컴퓨터 자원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놀랍죠? 네, 저희가 간단하게 코드 셀을 봤고요. 이 코드 셀에서 책에 보면 노트북이 여러 개 열렸을 때 문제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무료 서비스다 보니까 동시에 5개의 노트북 이상은 열질 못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5개 이상 동시에 노트북을 열어서 작업을 하신다면 그중에 하나는 꺼주셔야 되고요. 5개, 여섯 번째부터는 이전에 열렸던 5개 중에 하나를 종료를 해주셔야 됩니다. 새 노트로 해서 이렇게 새 노트북을 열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는 노트북의 기본 이름이 네, Untitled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적당하게 제가 이름을 이렇게 파일 이름을 바꿀 수도 있죠. 이렇게 새로 만든 노트북은 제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이 되는데요. 구글 드라이브에 보시면 그 위치가 Colab Colaboratory Colab Notebooks라는 폴더에 저장이 자동으로 됩니다. 그래서 책에 보시면 Colab 노트북 구글 드라이브로 들어가서 저장된 홍콩 머신러닝 딥러닝 테스트, 뭐 예를 들면 이 노트북 파일을 확인하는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목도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그래서 파일은 노트북 이 파일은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이 되고요. 실행은 구글 클라우드를 통해서 실행하고요. 실행 결과나 그다음에 편집하거나 이런 수정하는 것은 브라우저에서 제가 Colab 서비스를 이용해서 마음껏 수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새로 만들었기 때문에 연결이 안 됐는데요. 맨 첫 번째 코드 셀을 실행할 때 1 더하기 1이라는 걸 실행을 한번 해보면요. 실행할 때 자동으로 할당하는 것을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연결이 되면 자동으로 계산이 수행이 되고 계산 결과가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이 책은 이 Colab을 사용해서 그 머신러닝과 딥러닝을 배우기 때문에요. 다른 어떤 라이브러리가 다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뭔가 컴퓨터에 설치할 필요가 없고요. 저는 지금 구글 크롬을 쓰고 있는데요. 크롬 아니더라도 자기가 좋아하는 다른 브라우저에서도 이 구글 코랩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간편하고 편리하게 쓸 수 있겠죠. 단순히 파이썬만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네. 아까 이전 시간에 설명드린 scikit-learn 라이브러리도 저희가 파이썬의 import 명령을 사용해서 이렇게 import할 수 있고요. 또 딥러닝 라이브러리를 위해서 저희가 TensorFlow를 사용하는데요. TensorFlow도 이렇게 import를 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 데이터 과학을 위한 파이썬 라이브러리가 많은데요. 이 라이브러리들을 거의 모든 웬만한 자주 사용하고 널리 많이 사용하는 라이브러리들은 Colab에서 무료로 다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그 제공하는 컴퓨터 자원이 메모리나 그 연산 성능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아주 크고 복잡한 작업은 좀 할 수 없지만 비교적 우리가 책에서 실습을 한다거나 뭐 이 홍콩 머신러닝 책 말고도 다른 책이나 혹은 강좌에서 어떤 튜토리얼 같은 걸 실행하는 정도의 작업들은 Colab을 사용해서 충분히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그 Colab에 대해서 또 저희가 강의를 진행하면서 필요하면 추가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릴 거는 저희가 뒷부분에 딥러닝 부분을 배울 텐데요. 이 딥러닝은 TensorFlow를 사용하고요. 딥러닝은 특별히 저희가 CPU를 사용하지 않고 GPU를 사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GPU는 저희가 게임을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래픽 카드를 저희가 GPU라고 부르죠. 하지만 딥러닝에서도 GPU를 사용하는데요. 그 이유는 GPU는 그 화면을 렌더링하는 데 필요한 그 벡터 연산을 빠르게 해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게임에 많이 사용하는데요. 역시 딥러닝도 마찬가지로 많은 벡터 연산이 필요합니다. 아주 작은 연산이지만 아주 많은 양의 작은 연산을 수행해야 되는데요. 그런데 적합한 게 GPU고요. 그래서 요즘 나오는 엔비디아 GPU들은 이렇게 딥러닝에 사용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라이브러리와 함께 제공을 해주는데요. 자기 컴퓨터에 엔비디아 GPU가 없다고 하더라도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희가 Colab을 사용하기 때문에 Colab에서 이렇게 컴퓨터 엔진뿐만 아니라 GPU까지도 무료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Runtime 메뉴에 들어가시면 runtime 유형 변경이 있는데요. 여기 하드웨어 가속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None이 있고 GPU가 있고 TPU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머신러닝을 연습할 땐 None으로 두시고 하셔도 괜찮고요. TensorFlow를 사용할 때, 즉 딥러닝 부분을 저희가 배울 때는 GPU로 바꿔놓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장을 누르면 GPU instance로 다시 할당이 되고요. 이러면 저희가 TensorFlow 코드를 CPU에서 실행하는 것이 아니라 GPU를 사용해서 좀 더 빠르게 실행해 볼 수 있습니다. CPU로도 실행은 됩니다. 하지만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좀 오래 기다려야 되겠죠. GPU를 사용하면 좋고요. 아까 그 화면에서 TPU도 그 밑에 있었는데요. TPU는 특별히 Tensor Processing Unit이라고 구글에서 만든 딥러닝 전용 processing unit입니다. 그래서 일반 시중에서 이렇게 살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구글 클라우드에서만 제공이 되고 있고요. 역시 Colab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TPU를 선택했을 때 자원을 할당받는 가능성이 그렇게 높진 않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GPU를 선택해서 자원을 할당받은 다음에 딥러닝 모델을 알고리즘을 예제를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Colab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Colab은 텍스트랑 파이썬 코드를 함께 쓸 수 있는 무료 서비스입니다. 브라우저만 있으면 되고요. 내 컴퓨터에 아무것도 설치할 필요 없습니다.
단순히 파이썬 코드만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scikit-learn이나 TensorFlow 같은 머신러닝과 딥러닝, 또 데이터 과학 일 전반에 걸친 보편적인 라이브러리들을 굉장히 많이 제공해주고 있고요. 또 특히 딥러닝을 위한 GPU instance도 공짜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코랩 노트북에서 뭔가를 작성하시면 작성된 결과는 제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얼마든지 꺼내볼 수 있고요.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서 제가 작업한 결과를 같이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네, 1장 3절부터 다음 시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머신러닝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텐데요. 강의 시간 중간에는 제가 코랩 노트북을 사용할 수도 있지만 만약 사용 안 한다고 하더라도 강의가 끝난 다음에 꼭 코랩에 들어오셔서 책의 내용을 실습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